자, 그럼 지금부터 제43회 에버고등학교 입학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임 여러분들과 우리 학부모들께서는 우리 학생들 주변으로 오셔가지고 학생들을 같이 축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순서로 우리 교장 선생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모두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랑스러운 우리 에버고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기 여기 에버고등학교 맞아요? 맞네. 저 여기 입학하러 왔거든요.
신입생이야?
와! 이 학교 남녀공학이에요? 옹씨! 이게 남녀공학!
시끄러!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일로 올라와. 아, 이 꼴통 이거 입학식부터 지각이야? 일로 올라와. 아, 말 안 듣게 생겼다. 끝날 때까지 손 들고 서 있어. 새끼 그냥.
전 선생, 입학 첫날부터 학생 관리 똑바로 안 하십니까?
예. 죄송합니다.
거기 지각생 손 더 벗죠?
아, 예.
그런데 제가 어디까지 했죠? 여기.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것도 뭐야? 야, 빨리 핸드폰 확인해, 빨리. 이놈들이 그냥. 야, 신생아 입학식에 벨소리가 따르릉! 누구야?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
아니, 이놈들이 뭐야 이거 따르릉. 야야야야, 어이 에버고 얘들아, 너네 지금 뭐 하는 거야?
누군지 알겠지?
입학식 하다 말고 빨리 줄 서 빨리. 이놈들이 그냥 뭐야 이거 따르릉. 야, 거기 가운데. 야, 너 누구야 임마? 네가 왜 내 오빠? 일로 와. 너 일로 와봐. 일로 와. 이상한 놈이 들어왔어. 아, 고개 들어. 이름 뭐야?
안 되겠다. 니도 올라온다. 이거 끝날 때까지 손 들고 서 있어. 아, 교수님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그러고 보니 저도 옛날 생각이 나네요.
예?
아, 저도 옛날엔 연예인을 꿈꿨던 적이 있었죠. 아, 전 선생.
예.
혹시 이 노래 아나?
어떤 노래?
리듬을 쳐줘요. 리듬을 쳐줘요.
Oh my God, 교장 선생님 뺨! 요즘 누가 그런 노래 들어요? 뺨! 잘 보세요. 우리가 어떤 노래 듣는지. 얘들아, 준비됐나? 준비됐나! Everybody, let's get it! Let's go! 자, 다 같이 박수! 호! 저! 호!
뱀 같은 소리 하고 있는 뭐 뺑뺑거리고 있어. 야, 이놈들 그냥 뭐 하는 거야 지금? 장난해 지금? 너네는 입학식 장난이니? 빨리 제자 들어가지 못해 빨리.
이봐요, 전 선생님.
예.
지금 학부모님들 앞에서 뭐 하시는 거죠? 학부모님들은 좋아하시잖아요. 학부모님들이 좋으면 저도 좋습니다.
아, 교장 선생님, 그게 뭐 하세요 지금? 여러분 지금 분위기가 좋아요 지금? 네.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내가 한마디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직 한마디도
조용 조용. 얘들아 잘 들어. 입학식은 신성한 거야. 신성한 입학식 춤을 그냥 더 잘 춰야지 얘들아. 아, 진짜 쌤이 한번 보여줘야 돼? 오케이, 쌤이 아이돌 춤이 뭔지 확실히 보여주겠어. 잘 보고 배워. 자, 여러분 다 같이 소리 질러!
와, 덩기덕 쿵따라라 덩기덕 쿵따라. 와, 권 선생님 브라보 브라보. 언제 이렇게 춤을 준비하셨습니까? 그 요즘 학생들이 쓰는 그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인싸십니다. 인싸.
근데 숨을 못 쉬겠어요. 와.
어떻게 숨을 못 쉬면 안 되는데 제가 어떻게 인공호흡이라도.
아, 다들 보는데 참. 우리 입학식 빨리 시작해야죠.
그래요, 그래요. 입학식 시작해야죠. <clears throat> 아, 매일 볼 건데 긴 말 필요 없고 제가 짧게 한마디 하고 입학식 마치겠습니다. 새롭게 우리 에버고 학생이 된 여러분 환영합니다. 익숙한 곳을 떠나 새로운 곳에 오게 되어 두렵기도 하겠지만 더 찬란한 미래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3년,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한마디로 인생은 지금이야!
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 없다면 거짓.
자, 여러분 우리 모두 함께요. 자, 신나게 박수 박수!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자, 오늘도 저희 에버랜드 우리 선배 여러분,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신나게 챙겨주세요. 추천! 진짜!
이제는 더 이상 슬픔도 아니야.
쭉, 쭉, 쭉! 자, 여러분 다 같이 신나게! 필수! 선택! 자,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에버고의 입학 파티, 신나는 파티, 이 노래는 무슨 파티? 아모르 파티! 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Congratulations!
이것으로 에버고등학교 입학식을 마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 에버고에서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해뜰 때까지 나와 놀아요. 차 타고 우리요.